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입니다. 찬송 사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역대상 칠 장입니다. 구약 역대상 칠 장 일 절로부터 마지막 절 사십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요 이스라히의 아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야엘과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웃시엘과 여라못과 이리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일의 아들은 숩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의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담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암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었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위성 벳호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거주, 거주변 어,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벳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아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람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각기 가정에서 기도의 골방에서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역대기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족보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 저도 이렇게 몇 번 읽고 나오지만 이름이 참 낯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 읽다 보면 혀가 꼬이고 잘 읽혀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족보는 이름이, 이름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역대기 기자는 이 역대 상하를 기록하면서 왜 맨 먼저 족보를 꺼냈을까? 사람들의 이름이 가득한 이 족보 속에는 분명히 이 역대기 기자의 기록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지만 하나님이 구원사에 있어서 누구를 쓰셨는가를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죠. 또 어떤 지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가, 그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 역대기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유다 지파의 장자 역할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또 다윗의 왕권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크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지파 이야기들 가운데 오늘 저는 에브라임 자손들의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에브라임이 누구입니까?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이 열한 번째 아들인 에브라임이 이스라엘 역사가 진행되면서 정치적인 리더가 되어집니다. 사실 에브라임은 므낫세의 동생이죠. 므낫세의 동생이면서도 야곱의 축복을 받을 때 오른손의 복을 받게 됩니다. 큰 자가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도 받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에브라임의 가문의 시작은 본래부터 큰 자가 되는 상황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출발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역대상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에브라임의 가문의 초기에 굉장한 큰 슬픔과 문제가 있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대표적인 이름이 뭐냐면 브리아죠. 브리아. 이 브리아란 이름이 뭐냐면은 재앙 또는 불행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이 태어나면 좋은 이름을 지어주지 않습니까? 아, 이 브리아란 이름이 어떤 이름입니까? 태어났는데 그 이름이 재앙이라는 거예요. 불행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이름을 지을 때 그 당시에 어떤 사건을 담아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유대인 대학살을 기념하는 기념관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다고 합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히브리인들은 역사 속의 사건을 잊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기억하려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죠. 그것은 왜냐하면 기억해서 나중에 원수를 갚으려는 것이 아니라 잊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후대에 교훈을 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오늘 에브라임 가문에서 잊지 않으려 한 재앙이 무엇입니까? 오늘 칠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칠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아멘.
자, 이 상황이 어떤 얘기냐면 가드 지역에 에브라임의 아들들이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어, 에브라임의 아들들이 몇 명이냐면 아홉 명이 나오고 있죠. 아홉 명이 나오고 있는데 이 가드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의 영역이고 블레셋 도시입니다. 자, 그러면 에브라임의 아들 아홉 명이 왜 여기 내려갔는가? 거기 있는 짐승을 빼앗으러 내려갔다가 도리어 이 아홉 아들이 대학살을 다 죽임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재앙과 불행의 이름이라고 하는 이 브리아, 브리아를 통해서 오늘 이 역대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 보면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에브라임은요, 아홉 아들을 한꺼번에 비참하게 잃어버렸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힘든 장면이 있다면 어, 자녀를 앞서 보낸 어, 부모 앞에서 말씀을 전할 때인 것입니다. 어떤 말로도 다 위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도 병사가 아니라 간밤에 사고사를 당해서 갑자기 자녀를 잃어버린 경우에는 그 부모의 심정은 찢어질 듯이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부모의 안타까운 장면을 많이 접해보았습니다. 오늘 에브라임은 한두 명도 아니고 아홉 명의 아들을 비참하게 이 가드 지역에서 잃어버렸습니다. 대재앙을 당한 것이죠. 자, 만약에 이 에브라임이 아버지가 이 슬픔을 견디지 못했다면, 만약에 그 생의 끈을 놓아버렸다면 그 뒤에 나타나게 될 어, 가나안 정복전쟁의 위대한 인물이었던 여호수아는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쓰시는 믿음의 가문으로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다행히 이 에브라임은 슬픔을 이겨냈는데 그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위로를 하였다. 누가? 그의 형제가, 에브라임의 형제가 가서 이 슬픔을 당한 자녀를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고 슬픔 중에 있는 에브라임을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위로의 힘은 큰 것입니다. 사람을 살려내는 힘이 있는 것이죠. 위로가 없으면 사람이 무너지기도 하고 죽기도 하지만 위로를 받는 사람은 살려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슬픔을 당한 자에게 위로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오면서 이때까지 우리의 삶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고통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위로를 받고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도 지금 고통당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환난당한 자들을 위로하는 사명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에브라임의 형제들이 위로하여서 이 에브라임 가문을, 에브라임을 살려내고 에브라임의 가문을 일으켰듯이 오늘 우리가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 오늘 특별히 이 어려운 시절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 생활 속에서 우리가 주변 이웃들을, 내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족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에 오늘 여러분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 그 실망을 딛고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축복의 사람으로, 소망의 사람으로, 위로의 사람으로 쓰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오늘 에브라임이 다시금 시작합니다. 뭘 시작할까요? 다시 아들을 낳게 되죠. 자, 이 이름 무엇입니까? 어쩌다 보니 아들이 태어난 게 아니에요. 그가 실의의 자리에서, 그 실망의 자리, 그 비극의 자리에서 떨치고 일어나서 다시금 일상생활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슬픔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한 것이 아니라 과감히 슬픔의 수렁에서 빠져나와서 다시금 생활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조그만 빛을 바라보면서 가능성을 다시 붙잡고 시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내가 지금 슬프고 아프고 절망이 내 삶을 가득 채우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금 가능성의 그 소망의 빛을 찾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에브라임에게는 어떤 가능성이 있었습니까? 아직 젊다는 가능성이 있었던 것이죠. 그 가능성으로 다시금 시작하는 에브라임에게, 다시금 일어나는 에브라임에게 하나님은 어, 잉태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저앉으면 안 돼요. 우리가 소망 가운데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 사면이 가로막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주시고 그 막힌 것을 뚫으시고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역대상 칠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가? 자기 시대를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브리아가 태어났어요. 재앙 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 이 브리아가 도대체 어떤 일을 했는가? 어떻게 보면 딱히 한 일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성경에는 무명의 한 가장으로서 생을 마치고 레바와 레셉을 낳았고 그 아들 레셉은 델라를 낳고 델라는 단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은 라단, 그 다음은 암미훗, 그 다음은 엘리사마, 그 다음은 눈의 아들 요셉이, 여호수아가 나타나게 되지요. 어떻게 보면 브리아로부터 여호수아가 나타나기까지 팔 대 손이 연결되는 동안 딱히 어떤 일을 남긴 사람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다 무명이지요. 그냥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그냥 평범하게 산 팔 대의 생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러 세대를 지나는 동안 그 가문에 걸출한 사람도 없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산다는 것에 그냥 조카 만족하면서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브리아에서부터 이 팔 대 손에 이르기까지 이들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한 사람이라도 빠져버린다면, 한 사람이라도 없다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명의 인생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인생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가운데서 우리도 무명 아닙니까? 뭐 어떤 위대한 업적이나 어떤 영웅스러운 그런 일들은 우리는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살아갈 이유가 없느냐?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의미가 아무것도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거기 팔 대 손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정복의 승리자 여호수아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우리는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조상과 후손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시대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어둠의 시대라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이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소망 가운데 힘을 내고 일어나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재앙 가운데 있다고, 불행 가운데 있다고 여러분의 삶을 무가치한 삶으로, 여러분의 삶을 아무렇게나 포기해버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비록 아홉 아들을 잃어버린 에브라임이었지만 그는 다시금 일어났고 다시금 시작했습니다. 브리아 이후의 모든 자손들이 자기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를 징검다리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현실에서 하나님의 복은 멀리 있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슬픔이 있고 재앙이 있고 가난이 극복되지 않고 이것이 오히려 대물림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고 대를 이어주는 삶의 사명을 견뎌내고 인내하면서 살아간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비록 그 처음에는 재앙이 있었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눈물 골짜기가 있었지만은 그 가운데서 그 시대를 살아가며 다시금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에브라임의 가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서 견뎌내며 이 세월의 어려움을 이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큰 자로, 큰 지파로, 큰 인물로 오늘 여러분 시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우리 후손들을 통하여서 영광의 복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집안, 우리 가문, 우리 후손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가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를 견디고 이기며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하여서 오늘 에브라임의 이 지파의 놀라운 은혜와 이 가문의 축복이 오늘 이 새벽 제단에 여러분의 기도의 골방에서 엎드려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장래의 후손들에게까지 이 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때론 넘어집니다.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슬픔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적으로 강도당한 자, 또 실의에 빠져서 환경 가운데 넘어진 수많은 이웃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손을 내밀며 그들의 손을 잡아 일으킬 수 있는 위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무명이라 할지라도 이 시대를 견뎌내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여 다음 세대를 연결할 수 있는 하나님 소망의 징검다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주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그 골방 가운데 강력하게 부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의 은혜가 갑절로 임하는 이 새벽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